옛 신선들이 즐겨 먹었다는 비밀을 품고 있는 층층둥굴레입니다. 줄기 마디마다 잎이 층을 이루며 돌려나는 독특한 모습 때문에 붙은 이름이죠. 한약재로는 황정이라 불리는데 그 뿌리가 누런 황금빛을 띠고 정기를 보충해주는 보배로운 약초라는 의미입니다. 이 식물은 주로 산속 반그늘의 서늘한 곳에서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초여름이면 잎겨드랑이 아래로 수줍은 듯 종 모양의 연녹색 꽃들을 조롱조롱 매달죠. 그리고 가을이 깊어지면 검은색의 구슬 같은 열매를 맺습니다. 황정의 진짜 가치는 땅속에 숨겨진 뿌리에 있습니다. 전통의학에서 황정은 기력과 정기를 보하는 최고의 자양강장제로 손꼽힙니다. 몸의 근본적인 힘을 길러주어 병을 앓고 난 뒤나 기운이 없을 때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폐와 기관지를 촉촉하게 보양하여 오래된 기침이나 마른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로부터 혈당 조절을 돕는 보조 약재로도 활용되었으며 정기를 채워 노화를 늦추고 피부를 윤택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과거 흉년에는 훌륭한 구황식물이 되어주기도 했고 신장 기능 강화는 물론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이 귀한 황정 어떻게 즐길 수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황정차입니다. 잘 말린 황정 십에서 이십 그램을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삼십 분 이상 은근히 끓여주세요. 구수하면서도 은은한 단맛이 나는 깊은 풍미의 건강차가 완성됩니다. 좀 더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면 황정 꿀절임을 만들어 보세요. 깨끗이 씻어 말린 황정을 꿀에 재워 숙성시키면 꿀의 달콤함과 황정의 영양이 어우러진 훌륭한 건강 간식이 됩니다. 차로 마시거나 그대로 한 스푼씩 떠먹어도 좋습니다. 여름철 보양식인 삼계탕에 인삼 대신 황정을 넣으면 국물이 더 구수해지고 보양 효과도 배가 됩니다. 황정은 보통 가을 땅 위의 줄기가 마른 뒤에 채취합니다. 뿌리를 조심스럽게 캐서 깨끗이 씻은 다음 전통 방식에 따라 여러 번 찌고 말리는 구증구포 과정을 거칩니다. 이 정성스러운 과정을 반복할수록 약재의 강한 기운은 부드러워지고 유효 성분은 극대화되어 우리 몸에 더욱 이롭게 작용합니다. 중국 도교 전통에서 황정은 불로장생의 염원이 담긴 신비로운 약초였습니다. 산중 수행자들이 황정을 먹고 몸이 가벼워져 신선이 되었다는 전설이 내려올 정도죠. 임산부나 만성질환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우리 곁에 숨어있는 자연의 보물, 층층둥굴레. 그 지혜를 건강하게 누려보세요.